제가 어제 영상에 천천히 달리기를 이제 영상으로 이야기를 남겨드렸었는데, 마침 제가 도서관을 가보니까 조깅에 대한 기초? 나이키 창업자랑 같이 글을 쓰신 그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낼름 가져와서 후다닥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제가 혼자 뛰는 running이랑 조깅이랑 비슷한 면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제가 해보고 조합도 시켜보고 적용도 시켜보고 그런 식으로 기분 좋게 runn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3월 12일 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아침에 비 소식이 있는 건지 오늘 날이 많이 흐리네요. 날이 흐려도 오늘도 긍정적으로 활기차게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어저께 조깅의 기초라는 책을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책에 나오는 내용을 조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조깅의 장점이라는 문구가 있었는데요. 거기에 나오는 것들 중에 일단 첫 번째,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다 였습니다. 그냥 조깅은 사실 걷는 거와 뛰는 거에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운동화만 있어도 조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 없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옷이랑 신발로만 조깅을 시작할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장점이었고요. 두 번째 장점은요, 신체만 건강하다면 남녀노소 누구나 조깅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접하기도 쉽고 내 마음만, 강한 의지만 있다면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게 조깅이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달리기가 아니라 조깅이니까 걷는 거와 달리기의 저희 중간 정도? 심지어 이제 걷는 쪽이 더 가깝다 보니까 남녀노소 누구나 무리 없이 시작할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요, 혼자서도 할 수 있고 여럿이도 함께 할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달리기와 마찬가지로 조깅도 내가 오늘 혼자서 조금 운동을 하고 싶다, 그럼 혼자서 나와서 생각 정리하고 조깅하시면 되고, 오늘은 친구들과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이야기하면서 조깅하고 싶다 생각이 들면 연락하셔서 오늘 나 조깅 할 건데 같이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도 조깅이 힘들지 않기 때문에 오케이 같이 하자 이렇게 선뜻 같이 나가기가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접근하기 쉽고 남녀노소 누구나 가능하고 혼자든 함께든 언제든지 내 생각대로 내 기분대로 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처음 시작하신 분들께서는 약간 조깅으로 먼저 내 몸을 단련한 다음에 러닝으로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진짜 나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은 조깅부터 시작하셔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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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시키는 빌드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러닝을 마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